안녕하세요. 어, 저는 중앙회 기술분과 부위원장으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 어, 랑콩뜨레 기술상무로 지금 근무하는 김중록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앞에 제가 이렇게 서게 된 거는 선인에서 다루는 이 벨리체 초콜릿, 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요. 이 초콜릿을 사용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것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 저도 최선을 다해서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만들어 볼 너츠앤 쇼콜라 파운드입니다. 아, 이 더 쇼콜라 파운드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안에 초콜릿 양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음, 견과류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몬드, 헤이즐넛, 그리고 호두. 어, 물론 이 견과류는 어, 넣기 전에 로스팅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어, 그 고소함이 더 깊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특히 파운드 케이크도 그렇고 다른 제품을 만들 때에도 예전에 사용하는 것처럼 그냥 로스팅을 하지 않고 넣는 것보다는 로스팅을 정확하게 안에까지 색깔이 날 수 있을 때까지 로스팅을 해서 넣는 게 훨씬 더 고소함을 더 풍부하게 해줄 수 있고요. 음, 저희 집에서는, 저희 랑콩뜨레에서는 이게, 아, 이 제품이 어, 예전에 롤케이크 선물용이었다면 어, 지금은 이런 초콜릿이 많이 들어가고 견과류가 많이 들어간 이런 건강한 제품들이 선물용으로 상당히 많이 나가고 있는 제품이고요. 또 아시다시피 이런 선물용은 계절 변화를 잘 타지 않죠. 그리고 또 드실 때 너무 가볍, 가볍게 드시는 것보다는 좀 무게감 있게 만드는 것도 쇼콜라, 초콜릿하고 같이 잘 어울리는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네, 이번엔 너츠 초콜릿 파운드에 초코 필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초콜릿을 계량을 하고요.
벨리체 초콜릿은 벨지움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크기가 도트 사이즈로 코인이나 깔레보다 작아 녹여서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네, 생크림을 넣어서 어, 일단 전자레인지에서 열을 가해서 가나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전자레인지를 사용해서 가나슈를 만드실 때는 너무 한 번에 무리하게 오래 돌리는 것보다는 삼십, 삼십 초 간격으로 확인을 한 번씩 해주시면서 가나슈를 만드는 게 좀 안전할 수 있어요. 잘못하면 전자레인지 안에서도 초콜릿이 용기에 달라붙어 가지고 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다 초콜릿이 어, 완벽하게 녹아서 가나슈가 완성됐는데, 이 가나슈는 핸드블렌더를 사용해서 이 가나슈 안에 있는 기포를 한번 빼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초콜릿 양이 적은 관계로 용기를 바꿔서 작업을 할게요. 어, 가나슈용을 핸드 블렌더로 사용할 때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간에 홈이 파여 있는 핸드 블렌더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 밑에까지 이렇게 홈이 다 파여져 있는 거는 어, 혼합할 때, 섞을 때 사용을 하시는 거고, 이렇듯 중간에 이렇게 홈이 있는 게 가나슈 안에 기포를 뺄 때 사용하는 겁니다. 저 지금 보이듯 약간 아까보다 더 약간 좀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기포가 이렇게 빠져나가면 약간 가나슈가 좀 이렇게 쫀쫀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때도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저희가 초콜릿 봉봉이나 이런 거 만드실 때도 가나슈에서 이 기포 빼주는 작업을 함으로써 유통기한도 훨씬 더 기, 늘어, 그 길어지고요. 또 초콜릿을 먹을 때에도 너무 가볍지 않은 좀 진한 맛의 초콜릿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넛츠앤 쇼콜라 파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계량을 할게요. 전란부터 계량하겠습니다.
계란 가공품은 미생물에 매우 취약한 제품으로 여름에 식중독 사고가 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선인의 냉동 계란 제품은 살균 제품으로 냉동으로 유통되어 냉장 제품보다 미생물에 매우 안전합니다. 또한 연중 가격이 안정되어 있어 가격의 변동이 크지 않습니다. 미국산 계란은 사진에서 보시듯이 난황의 색이 짙고 맛이 고소합니다. 이는 사료의 차이에서 오는 품질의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냉동 황란을 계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코코아 파우더를 계량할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 무가당 아몬드 페이스트죠. 육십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그리고 다크 초콜릿 백삼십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다크 초콜릿은 반죽을 시작하기 전에 녹여서 미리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반죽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어, 버터를 먼저 넣을게요. 버터를 넣어주시고, 자, 무가당 아몬드 페이스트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설탕, 소금, 저 물엿까지 다 한 번에 넣겠습니다. 한번 벽면에 있는 반죽들을 한번 더 모아서 다시 믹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너츠 쇼콜라 파운드는 음, 거품을 가볍게 만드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믹싱을 해서 버터를 가볍게 만들지 마시고요. 이 정도에서 계란을 두세 번에 나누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볼 옆에 묻어있는 반죽을 모아줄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계란을 전체를 다 넣어주겠습니다. 네, 다 섞였기 때문에 이제는 믹싱을 멈추겠습니다. 자, 미리 섞어 놓은 가루와 코코아 그리고 계피를 한 번에 같이 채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놓은 반죽에 가루를 가볍게 섞어 주시고요. 이렇게 가루가 다 섞일 때쯤에 초콜릿도 넣어서 같이 섞어 주겠습니다. 초콜릿을 섞을 때는 조금만 서둘러 주세요. 그러면 초콜릿이 볼 주변에 묻어 가지고 잘못하면 굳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제 초콜릿까지 다 이렇게 섞인 반죽에 어, 나머지 남은 예, 건과류를 칼로 조금 다져 가지고 넣겠습니다. 먼저 호두를 먼저 다지겠습니다. 건과류들은 너무 곱게 다지지 마시고요. 나중에 반죽 안에 섞였을 때 드실 때 약간 씹히는 식감을 주기 위해서 너무 곱게 다지지는 않고 약간 알이 살아있게 조금 크게 다져 보겠습니다.
통아몬드는 약 삼 등분 정도의 크기로 약간 알이 살아있게 다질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로스팅 해놓은 헤이즐넛도 다져보겠습니다. 헤이즐넛도 너무 잘게 다지지 마시고요. 그냥 절반 정도 자른다는 느낌으로 좀 크게 다져보겠습니다. 간혹 이렇게 다져지지 않고 통으로 뭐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너무 개의치 않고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이렇게 섞어 놓은 반죽에 방금 다진 견과류들을 넣겠습니다. 네, 다 섞여서 이렇게 반죽은 끝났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팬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그럼 팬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에 견과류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반죽이라서 짤주머니를 사용해서 팬닝을 할 때 좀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처음에 먼저 이백오십 그램을 팬닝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백오십 그램을 팬닝이 되는데요. 이 중간에 아까 만들어 놓은 가나슈를 짜야 돼서 반죽을 약간 가장자리로 밀어서 가운데 필링을 짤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가나슈가 안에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을 만든 다음에, 자, 가나슈는 이 사이에다가 약 칠십 그램 정도 팬닝을 해주겠습니다. 칠십 그램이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나슈가 되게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그 위에 또 아까 처음에 넣었던 나머지 반죽을 위에 가볍게 가나슈를 덮어주면서 팬딩을 하겠습니다. 자, 가나슈를 칠십 그램 짜시고 맨 위에 다시 반죽을 올리는데요. 맨 위에 반죽은 백이십 그램 더해서 전체 반죽이 삼백칠십 그램, 그리고 가나슈는 칠십 그램, 이렇게 해서 팬딩을 하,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팬딩된 반죽을 이제 오븐에서 소성을 하겠습니다. 네, 오븐에 구워 나온 너츠앤 쇼콜라를 음, 틀에서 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녹여둔 초콜릿을 짤주머니에 담아주시고요. 우선 초콜릿을 파운드 케이크 위에 사선으로 먼저 한번 짜주겠습니다. 이렇게 초콜릿을 먼저 한번 짜주신 다음에 그 위에 데코용 슈가를 위에 한번 쳐줄 텐데요. 어, 이 데코용 슈가는 지금, 지금 보시고 계신 거는 국내에서 만든 거죠. 근데 대체적으로 저희가 기존에 많이 사용하던 것들이 수입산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국내산이 수입산에 비해서 가격도 약 육십 퍼센트 저렴하니까요. 한번 이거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수입산보다 국내 생산이, 어, 효능도 더 좋고 가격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꼭 사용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먼저 초콜릿이 굳기 전에 슈가 파우더를 넉넉히 뿌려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또 초콜릿 한 번 더 짜주겠습니다. 두 번째 짜실 때는 너무 길게 짜려고 하지 마세요. 데코 스노우 때문에 초콜릿이 밑으로 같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제품을 음, 다른 곳에 옮겨서 마지막 데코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이렇게 만든 파운드 케이크 위에 이렇게 초콜릿을 이용해서 데코레이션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넛츠앤 쇼콜라 파운드가 완성됐습니다.